하이로, 네, 반갑습니다. 허준석의 즐거운 세상의 허준석입니다. 오늘은 남자친구 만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남자친구 만나는 법 첫 번째, 바로 독서 모임에 참여하랍니다. 독서 모임에 참여하면은 좋은 점이 많습니다. 먼저 책을 읽음으로써 이제 남자친구를 안 만나도 이 책을 읽은 그 지식은 남습니다. 대화를 통해서 나랑 맞는 남자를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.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만나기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미리 이 독서 모임을 통해서 독서 토론을 하면서 서로에 대한 생각을 나누면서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미리 알 수 있는 것이죠. 두 번째는 바로 봉사활동을 하는 것입니다. 봉사활동 가서 남자친구를 못 만나더라도 봉사활동을 하기 때문에 참 이제 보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활동 점수도 얻을 수 있겠죠. 봉사활동을 통해서 남자를 만나는 건 좋은 점은, 봉사활동을 할 정도면은 이 마음이 정말 진짜 따뜻한 사람이죠. 다른 사람을 도와주겠다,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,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마음에 또 여유가 있는 또 사람들이 많거든요. 활동을 할 정도로 이제 마음에 여유가 있는 남자 추천드립니다. 두 가지 남자친구 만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이 방법을 실천하셔가지고 멋지고 나를 사랑해주는 남자친구 만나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